네, 안녕하십니까. 씨앤씨라이트웨이 콘솔 트레이닝 담당자 최현수 대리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화면 구성에 대한 챕터입니다. 저희 eos family 콘솔은 화면 구성을 말 그대로 100% 100% customizing 하여 본인이 사용하기 좋게 사용할 수 있도록 최적화를 하기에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화면 상단에 요 왼쪽을 보시면 각 모니터마다 큰 모니터 모양의 이모티콘 하나와 1, 2, 3으로 나누어진 모니터가 보이세요. 1번 모니터에 큰 모니터와 1, 2, 3번으로 분할된 모니터, 그리고 2번 모니터의 큰 화면과 1, 2, 3번. 네, 이 작은 1, 2, 3이 각각의 다른 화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는데요. 보시면 1번, 2번, 3번 지금 아무것도 넣어 놓지 않아서 비어 있지만 이렇게 한 화면마다 총 3개의 화면, 양쪽으로 해서 6개의 화면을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각각의 모니터 화면 역시 본인이 원하는 대로 화면 분할이나 공간 크기를 조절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각 화면에 대한 세팅은 여기 제일 왼쪽에 큰 모니터, 이 형태를 누르시면 네, 보이시죠? 화면을 세팅하는 전체 구성이 나오십니다. 자, 우선 왼쪽을 보시면 네, 화면 분할을 어떻게 할지, 그냥 통으로 쓸지, 2분할을 할지, 혹은 3분할을 할지, 3분할도 위에 길게 아래 짧게, 뭐 왼쪽으로 길게 오른쪽으로 2개 이렇게 할지, 4분할을 할지, 이렇게 분할을 할 수 있는 화면 구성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 Resize, Mapping Monitor, Close All Tab in this workspace, Reset this workspace, Reset all monitor and workspace가 있으세요. 일단은 resize는 지금 예를 들면 제가 3분할짜리를 구성을 골랐어요. 이 상태에서 resize를 누르시면 네, 각각의 공간을 분할을 해서 예를 들면 이쪽에서는 채널을 넓게 볼 수 있게 쓰고, 이쪽에서는 뭐 color picker를 볼 거니까 여기가 좁아도 되고, 이쪽에도 뭐 direct select 화면을 해서 그룹 창을 볼 거다. 이랬을 때는 분할의 정도가 이쪽이 넓은 것보다는 좁은 게 나니까 이렇게 하고, 뭐 color picker보다 그룹 창이 좀 커버했으면 좋겠다 하면 이렇게 resize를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요 아래에 요것들이 실질적으로 저희가 화면에서 사용할 메뉴들인데요. 이 메뉴들에 보시면 각각의 탭 버튼이 나와 있으세요. 이 탭 버튼이 그 메뉴를 바로바로 불러올 수 있는 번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예를 들면 PSD 화면이 탭 2인데 뭐 이렇게 눌러서 얘를 탭 화면으로 바꿀 수도 있지만 예를 들면 제가 얘를 탭을 꺼볼게요. 이 상태에서 탭 버튼을 누르신 채로 2번에서 누르시면 네, 바로 탭 2번인 PSD 화면이 뜨시는 거고 일종의 단축키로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다시 모니터로 돌아가서 보시면 모니터 map 있으세요. 모니터 mapping은 지금 현재 이게 1번 화면이고 이게 2번 화면인데 나는 얘를 2번 화면으로 두고 얘를 1번 화면으로 바꾸고 싶다. 그렇게 되면 지금 얘가 2번 모니터가 되고 얘가 1번 모니터가 되는 그런 모니터 mapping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보시면 Close all tab in this workspace가 있으세요. 1번을 선택한 상태에서 Close all tab in this workspace를 딱 누르시면 네, 2번, 3번 workspace는 그대로고 1번 workspace만 비었어요. 네. 그리고 Reset this workspace 요걸 누르시면 네, 초기화가 됩니다. 뭐 화면 분할을 해놓고 뭘 넣어놓고 간에 리셋을 시키면 그냥 초기화, 아무것도 없는 빈칸의 단일 화면으로 바꿔주시는 거고요. Reset All Monitor Workspace는 네, 모든 화면을 다 기본 초기화로 해놓는 거고, 지금 PSD 화면과 live table은 필수 요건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열려 있는 거고 나머지는 다 닫혀 있으세요. 네, 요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고, 그래서 예를 들면 2번 화면은 3분할을 해놓고 1번 화면은 2분할을 해서 이쪽에 채널표를 보고 이쪽에 뭐 쇼를 진행할 큐를 보고 이쪽에 매직 시트를 열고 이쪽에 그룹창 그리고 이쪽에 color picker를 해서 나는 resizing도 한번 하고 이 정도 분할로 이렇게 화면 구성을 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 본인이 뭐 다른 창을 새로 여실 수도 있으시고 아니시면 누군가가 이 화면 설정 해 놓은 거를 바꾸실 수가 있으시잖아요. 뭐 의도하진 않았지만 뭐 다른 걸 확인하시라고 화면을 바꾸셨는데 나는 항상 이게 기본 베이스로서 자주 쓰는 화면이기 때문에 이 화면이 유지됐으면 좋겠다. 그렇다면 바로 스냅샷을 활용하시는 거예요. 네, snapshot이란 컴퓨터에서 프린트 스크린 일종의 화면 캡처랑 비슷한데 컴퓨터에서 화면 캡처는 말 그대로 이미지적으로 화면을 캡처하는 거라면 얘는 각각의 workspace의 세팅까지 다 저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저장할 때 많이 쓰는 이 레코드 버튼, 이 레코드 버튼을 누르시고 레코드 그리고 Snapshot, 여기 소프트키 보시면 1번에 스냅샷이 있으세요. 그래서 스냅샷을 누르셔도 되고 소프트키 1번을 누르셔도 되고, 그래서 record snapshot을 딱 누르시면 네, 화면을 어떻게 저장을 할 거다라고 이렇게 뜨세요. 그래서 1번 화면은 빼고 2번 화면만 나는 저장할 거다, 혹은 1번 화면만 저장할 거다, 혹은 둘 다 저장할 거다, 이렇게 선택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Visible Workspace로 저장이 되세요. 그래서 예를 들면 record snapshot 원하는 번호 뭐 1번 해서 엔터를 치시면 지금은 제가 스냅샷이 1번이 있기 때문에 확인하세요가 뜨는데 예를 들면 뭐 1, 2, 3 없을 거예요. 1, 2, 3을 치면 네, 이렇게 저장이 되시고, 저장이 됐으니까 제가 한번 화면을 막 맘대로 바꿔볼게요. 화면을 막 이렇게 맘대로 바꿔놨어요. 그래도 다시 소프트키 상의 Snapshot 그리고 1, 2, 3 해서 엔터를 치시면 네, 그대로 돌아오시죠. 아무리 화면을 바꿔놔도 저장해 둔 스냅샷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네, 문제가 없으세요. 그리고 Snapshot 1, 2, 3 엔터해서 원하는 번호 엔터해서 불러와도 되지만 제일 간단하게는 여기 카메라 버튼 보이시죠? 얘가 스냅샷을 팝업으로 보여주는 브라우저예요. 그래서 얘를 누르시면 네, 보이시죠? 그동안 저장해 놨던 스냅샷들이 보이세요. 그래서 내가 자주 쓰는 1, 2, 3을 딱 클릭을 하면 네, 화면을 바꿔놓고 예를 들면 스냅샷 1번 이렇게 돼 있는데 내가 자주 쓰는 Snapshot 1, 2, 3으로 불러오면 네, 그대로 화면 분할뿐만 아니라 쓰고 있었던 창까지 그대로 불러오시게 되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스냅샷은 사실 조금 더 다양하고 디테일하게 저장이 가능하세요. 예를 들면 얘를 record snapshot을 하는데 Visible Workspace, 요게 기본 사항이세요. 요건 어떤 말이냐면 말 그대로 Visible Workspace, 내 눈에 보이는 workspace, 즉 이 띄워놓은 workspace의 세팅만 저장을 할 거다. 그게 바로 이 Visible Workspace고, All Workspace는 제가 이걸 선택을 하면 보이시죠? Workspace 1, 2, 3, Workspace 1, 2, 3, 그리고 각각의 프레임에 뭘 쓰고 있는지 다 체크가 돼 있으세요. 요거를 다 저장을 할 거다가 되는 거죠. 말 그대로 모든 workspace의 값들을 다 저장하느냐, 내가 쓰고 있는 이 화면만 저장을 하느냐, 요걸 말하는 거고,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Visible Workspace 안에서도 세부적으로도 원하는 것만 선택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요 Visible Workspace와 All Workspace, 이 workspace에 대한 개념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 fader와 인코더 그리고 필터도 다 포함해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fader를 포함을 하면 지금 현재 fader가 올라가 있는 상태, 뭐 꺼져 있는 상태, 이 fader의 상태까지, 물리적인 상태까지 다 저장을 하는 거고요. 인코더 역시 뭐 제가 예를 들어 기본적으로 인코더는 pan tilt, 포커스 쪽으로 위치가 가 있어요. 하지만 나는 뭐 intensity를, 인코더를 intensity를 베이스로 해놨어요. 그리고 얘를 record Snapshot 하는데 <clears throat> 인코더를 포함해서 50번에다 제가 저장을 할게요. 저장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기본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원래는 이 pan tilt가 기본 베이스잖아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면 뭐 제가 컬러로 옮겨놨어요. 컬러로 옮겨놓은 상태에서 다른 Snapshot을 누르면 네, 다른 화면 구성은 그대로 불러와지지만 인코더는 손댔던 그대로 컬러 방으로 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인코더를 포함했던 50번을 누르면 네, 이 인코더 방 역시 제가 intensity로 설정했던 거 그대로 위치가 가시죠. 그래서 인코더를 포함해서 저장도 가능하시고 fader도 가능하시고 필터도 가능하시고 모든 설정을 해놨던 거 그대로 이 화면 구성과 함께 workspace와 함께 저장도 가능하세요. 근데 주의하실 점이 이 fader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fader의 상태까지 모두 저장을 한다고. 그래서 엄청난 참사가 벌어지기도 하는데요. 어떠한 경우에 그렇게 되느냐, 만약에 리허설을 하는 동안 제가 fader로 예를 들면 fader로 이게 객석등이라 가정하고 fader를 올려놓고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는 fader를 포함을 시켜서 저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화면을 fader를 포함을 해서 저장을 했어요. 그리고는 리허설이 끝나서 객석등을 내리고 이제 큐를 진행을 하는데, 아 맞다, 제가 다른 걸 건드리느라고 막 화면을 바꿔가지고 아 맞다, 아까 저장했던 화면을 써야지 해서 fader를 포함했던 Snapshot을 딱 키면, 네, 보이시죠? 네, fader 상태까지 그대로 불러와줘서 객석등이 갑자기 확 켜지는 거죠. 제가 직접 경험했던 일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Snapshot에 이 fader를 저장하는 거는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그럼 지금까지 화면 구성과 Snapshot에 대한 강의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undo 기능에 대한 짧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강좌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보시다시피 저희 CNC 4층에 교육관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언제든 오프라인 교육을 상담을 통해서 충분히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오프라인 교육에 대해서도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씨앤씨라이트웨이 콘솔 트레이닝 담당자 최연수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